클라임 채유태입니다. No more than, 그리고 no more less than, 그리고 not less than 해석하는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강의가 마지막 강의예요. 그리고 부록, 마지막에 이제 부록으로 하나만 더 만들고 정리하겠습니다. 우선은 no more A than B, 이건 neither가 비슷한 뜻이에요. 그래서 A도 아니고 B도 아닌 듯 합니다. 이런 뜻이죠. 그래서 A도 아니고 B도 아닙니다. 이런 식이에요. 해볼게요. 고래는요, 고기도 아니고요, 말도 아닙니다. 그러니까 말도 고기가 아니다는 뜻이죠. 그는 독일인도 아니고요. 골든 브라운도 영국인이 아닙니다. 오바마는 과-, 사회학자도 아니고요. 너와 나도 사회학자가 아니다 이 얘기죠. 그래서 오바마는 사회학자, 사회학자도 아니고 너와 나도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나는 낙관주의자도 아니고요. 그들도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쓰이는데요. 그래서 no more than은 뭐 no more A than B 이렇게 하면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no more than은 이제 only, not more than은 at most. 책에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리고 no less than은 as much 아니면 not less than은 at least 이렇게 해석하라고 돼 있는데 또 세분화 구분돼 있거든요. No more than은 단지, no more, 뭐 not more than은 많아야, no less than은 뭐 만큼, not less than은 적어도 이렇게 되는데 이거 어떻게 구분합니까? 어, 귀찮죠. 그냥 다 대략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. 볼게요. 그는 가지고 있습니다. 대략 백 달러를요. 다 대략으로 해석하시면 돼요. 대략, 대략, 대략. 많이 갖고 있지 않으니까 대략, 적게 갖고 있지 않으니까 대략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no more than, not more than, 뭐 no less than, not less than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냥 다 대략으로 해석하시면 어, 괜찮습니다. 굳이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. 저희는 외국인이잖아요. 그 다음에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입니다. 그래서 일 번은 by going은 감으로써, 그리고 두 번째 by working은 일함으로써, by studying은 공부함으로써. 그래서 by ing 쓰면 뭐뭐 함으로써요. 그래서 by waiting for는 기다림으로써. 그럼 오 번 예문을 보면 나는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최종 시험을요. 뭐 함으로써요? 공부함으로써 일주일 동안이요. 그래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